진정한 남자라면은 이렇게 채팅으로 치지 말고 직접 게임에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우리 아롬이랑 에반의 목소리 들어볼까 한번. 자, 공격 no no no. 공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모두 공격을 하지 마세요. No no no. 공격하지 마세요. 그럼 한번 토크 방송, 오늘 한번 버블파이터로 진행하는 토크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버블파이터계
어, 카이님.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둘이의 목소리가 뭔가 비슷한 면이 있으면서 정반대의 목소리가 들리네요.
네.
아파요? 어, 아파.
알아서 미안해.
미안해야지.
에바나, 나이가, 나이가 몇이야?
네? 네? 열,
지금 몇 살에, 너, 너, 에바나, 나, 나 방금 전에, 야, 너희들의 목소리가 왜 이렇게 비슷해?
저희 목소리 깨주세요.
야, 너희들 목소리가 왜 이렇게 비슷해? 에바나, 말해봐. 야, 에반이가 아롬이 성대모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가야, 국이 좀 짜다.
아이고, 우리 아롬이가 가이 목소리를 잘하고 있는 거니?
아이고, 그런 것 같다.
카이님.
목탁이!
카이님.
어,
님, 하나님.
있잖아요, 언제 아롬이랑 클랜, 그 뭐더라? 생존 모드에서요, 그 뭐야, 귀요미 뭐, 귀요미 생존 모드에서 뭐 아롬이 만났다고 하던데요?
어, 아?
생존 모드에서 아롬이 처음에 만났을 때 아롬이 귀엽다고 뭐 써있었는데요?
그래?
네.
진짜? 누가 그랬어?
네. 형이 올렸잖아요.
에반이가 더 귀여워? 아롬이가 더 귀여워? 에반이가 보기에는?
이 가초징.
에반아, 에반이가 보기에는 아롬이가, 아롬이가 버블파이트에서 제일 귀여워? 아니면 에반이가 제일 귀여워?
아롬이요.
아롬이가 에반이보다 더 귀여워?
네.
아좀이요.
에반이는 왜 그렇게 생각해?
있잖아요. 아롬, 아롬이 이승다이아 따로 있거든요, 아이디어?
어, 아로, 아롬이 아이디 또 있다고?
아롬이가 저한테 정말 따라해요.
진, 아롬이 아이디 또 있다고?
네, 이승다이아요.
부캐, 부캐.
어, 그래서 에반아, 아롬이, 아, 아롬이, 어? 아롬이가 에반이보다 나이가 두 살 높잖아, 그치? 아, 세 살, 세 살 높지?
네.
아롬이는 열두 살이고, 에반이는 아홉 살이죠.
어?
에반이, 에반아. 그러면은, 열두 살짜리 너희 형은 어딨어, 지금?
우리 형아 지금 티비 보고 있어요.
나 티비 보고 있어요?
네.
에반이 저번에 그 테린이라는 유저랑 버블파이터에서 싸웠어요?
네?
버-, 버블파이터 닉네임 테린이라고 알아요, 혹시?
몰라요.
저번에 버블파이터 닉네임 테린이라는 유저랑 에반이랑 탁구장에서 개인전으로 싸웠, 그, 버블파이터 대결했다고, 그, 그러더라고요. 사실인가요?
모르는데요.
막 네가 응 아니야 막 이러고 그랬잖아.
어? 몰라.
내가 그때 응 아니야 막 이러면서 우리 우리 형 불러올까요?
뭐, 뭐야.
막 이러면서 그러지 않았어?
어? 혹시 카이 아니에요?
아, 그거 카이는 아니고, 이제 테린이는,
네.
아, 다 알아요.
이제, 어,
카이예요. 저 유튜브 봤어요.
어?
유튜브 봐서 다 알아요. 카이잖아요.
그 카이 맞아, 그거?
네, 그거 카이인 거 다 알아요. 게다가 저한테 개, 개소리라고 했잖아요.
아, 그거, 그거, 그때 그 에반이 맞아?
네.
근데 에반이 그때는 막 목소리가, 목소리가 그때랑 지금이랑 왜 이렇게 다를까?
아, 진짜요?
에반이 그때랑 목소리 너무 달라, 에반아. 너 에반이 형방송 지금 보고 있니?
쉬었어요. 그때 목 쉬었어요.
에반이 지금 형방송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어, 에반아, 너 지금 형방송 보고 있어, 지금도?
네?
너 지금 형방송 보고 있어?
우리 형 티비 아직도 보고 있어요.
아니, 내 방송 보고 있냐고! 아, 목소리 너무 두꺼워! 아니! 목소리가 너무 달라졌어요! 아니, 유튜브를 보면 아직, 아시겠지만, 이때랑 목소리가 너무 달라요. 달라도 너무 달라요. 보시겠습니다, 한번. 음.
야, 우리 형! 야, 나는! 어.
아, 개못해. <laughs> 너 파파 양민이지? 아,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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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카이님.
어, 에바나, 어, 미안하다, 에바나.
어, 명훈 알아요?
누군지 모르겠어.
명예훈장 알아요?
명예훈장은 모르겠는데, 에반이가 누군지 알겠어.
아니, 명예훈장 알아요?
아니, 모르겠어. 근데 왜?
아, 명예훈장이랑 언제 클랜전 했잖아요.
아, 진짜? 내가 그런 적이 있었어?
네, 옛날에 지났어요.
아, 그렇구나. 몰랐어요. 이제 기억이 났어요. 그런데 왜요?
아, 네, 궁금해서요.
아, 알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알면요?
네.
아, 근데 있잖아요.
어,
제가 카이를, 카이, 카이 만났잖아요.
어.
애들한테 욕 먹어요.
에반이 욕먹는다고?
네, 제가 욕 먹어요.
에, 에반이 왜 욕먹어?
그 친구
에반이 그때, 근데 에반아, 그때는 에반이가, 야! 야! 카이! 카이! 막 이렇게 하면서, 어? 목소리가 막 바뀌었어.
했어요.
에반이 지금은 목소리가 약간 이래. 카인, 카이 형! 이랬는데, 그때는 목소리가, 야! 이런 느낌이었어, 에반아. 너도 인정하지, 그때는.
아, 그렇긴 한데 못 쳤어요.
그래, 그때는 목을, 그때는 목이 쉬어가지고, 야! 이랬던 거, 그- 지금은 괜찮아진 거야?
에?
그때 영상에서는, 어, 에반이가 형한테, 앙! 느금, 띠! 막 이랬었고,
아, 그래요?
어, 그때는, 에반이가, 응, 응, 느금만 이랬었고,
아, 네.
어, 그랬었고, 그리고 또 이제, 어, 그때는 카이인지 몰랐어요?
너 나랑 망전하자.
에반이, 그때는, 그, 그때는 그 테린이랑 유저가 카이인지 몰랐어요?
네?
그때 그 테린이랑 유저가 카이인지 몰랐냐고요?
네.
아, 진짜 몰랐군요.
알아요. 팬이잖아요. 나 그때 방송 중에 있어서
게다가, 게다가 카이, 카이님이 언제 옛날에 처음 할 때 내 카이였잖아요.
어, 근데, 어제 그때 했을 때는 그 계정 안 들어갔어요.
그래요?
어, 당연히 우리 에반이를 속이기 위해서지. 근데 에반아, 그때는, 어, 에반이가 나쁜 말도 많이 하고 목소리도 엄청 무서웠는데 지금은 에반이의 목소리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같아요.
끝났어요. 형아가 말해가지고요.
그렇군요. 그, 에반, 에반이는 아로미를 어떻게 생각해요?
가지고요. 어떻게 생각해요?
귀여워요.
형이, 형인데 귀여워요?
네.
그러면 에반이는 에반이가 어떤, 어떤 것 같아요?
네?
에반이는 에반이가 어떤 것 같아요?
어,
동무.
나쁜 말 쓰는 것 같아요.
내 대포 있다, 대포.
근데 에반이랑 아롬이랑 목소리가 너무 비슷해요, 둘이. 쌍둥이 같아요.
대포 뜨지 마.
우리 아롬이랑 에반이가 둘이 같이 카모스를 한번 외쳐보세요.
캄 뭐지?
자, 에반이도 쓰리, 투, 원, 맞추! 아, 우리 에반이가 많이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에반이
근데 있잖아요.
엄마야.
아로미 형아가 저한테 클랜전 어, 했거든요. 아롬, 아로미 형아가 저한테 내 말 따라했어요.
뭘 따라했어?
몰라요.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짜증났어요.
뭘 따라했는지 몰라? 오. 아. 그러면은 에반이랑 아로미는 과연 어떤 사이인가? 자, 자, 공격하면 안 돼요. 둘 다 공격하지 마세요, 이제.
네, 카이님.
예.
제가 카이님 만났잖아요, 언제.
음.
근데 있잖아요. 제가 게임 시작했거든요. 애들이 자꾸 제가 카이 만났다고 부러워하고, 에바님, 에바님, 에바님 하고, 게다가, 게다가 저한테 막 초대하고 참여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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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더라?
어.
카이님한테 초대, 초대 오늘 못 받았어요.
아, 그래요? 에반이 그래서 기분 좋았어요?
아니요? 안 좋아요.
왜, 왜요?
짜증나요. 애들이 자꾸 초대하고 그러잖아요.
에반이 초대돼서 막 유명해졌잖아요, 이제 막.
진짜요?
어, 사람들이 초대했다는 걸 유명해졌다는 거잖아요. 그쵸?
아, 그래요?
아로미도 요즘 초대 많이 오죠?
네? 네.
힌트, 힌트.
아로미도 좋아요?
네? 아롬이 형이요?
아로, 아니, 아로미 초대 많이 와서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좋아요? 어, 둘이, 이거 V키를 안 누르면은 둘이 목소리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구분이 안 가요. 우리 아로미가 듣기에는 에바니 목소리가 자기랑 비슷하다고 느껴지나요?
몰라요? 장.
에바니는요?
네?
어, 에바니는 그 아로미랑 자, 에바, 자기 목소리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둘이 완전 똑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둘이 완전 똑같아요, 내가 보기에도.
아로미 형.
양상출띵?
아로아, 에바니가 불렀는데 왜 대답 안 해줬어?
아니, 상출이가 뭐 말하란, 왜,
알았어요. 둘이, 둘이 얘기를 안 하면 한번 그러면은.
앙, 상추, 상추지?
카이님!
예.
있잖아요. 애들 지금 차, 초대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건말 받으러 갔다 저한테 몇 살이냐고 물어보고 자꾸 친추해요.
아, 그거는 우리 에바니가 유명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아롬이랑 에바니 왼쪽 오른쪽. 자, 아롬이는 오른쪽, 그리고 어, 양 와보세요 한번. 자, 일로 와보세요.
여기 아니면 여기.
저한테 와보세요. 저한테. 자, 아롬이는 제 왼쪽. 이렇게, 자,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 됐어. 아, 멈춰, 멈춰, 멈춰. 둘이 좀 떨어져 봐요. 됐어요. 자, 지금부터 게임을 할 거예요. 자, 둘이 지금부터 게임을 할 건데, 자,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한 대씩 맞는 거예요. 채팅창에다가 제가 삼, 이, 일 땅 하면은, 어, 가위, 주먹, 볼을 미리 쳐놓다가 제가 타이밍 맞추면은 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알겠죠? 둘 다? 뭐, 뭔 소린지 이해 안 됐어요?
예. 됐어요.
그러면 둘이 마주보고 지금부터 가위바위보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예.
안 내면 한 대 가위바위보 하면은 채팅창에다가 보, 주먹, 가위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하나를 미리 쓰면 돼요. 자, 채팅창에다가 미리 적어주시고 제가 삼, 이, 일 땅 하면 가위바위보 하면은 바로 내주세요. 보를 제가 말하자마자 동시에 내주세요. 자, 미리 채팅창에다가 가위, 주먹, 보 중에서, 아, 일단 이번 판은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판에 할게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번 판은 우리 아롬이랑 에바니가 형한테 두들겨 맞을게요.
연습! 아.
자, 좋습니다. 이번 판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음 판부터 한번 아롬이와 에바니의 가위바위보 대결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무적 이거 빨리 끝나나?
그러니깐요, 게임이 너무 일찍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한번 둘이 한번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카이방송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주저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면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한번 도착하신다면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에바니와 개인전에 데스매치가 없는 건가요? 전 그렇다면 정말 아쉽겠네요. 자, 우리 아로미가 레디를 안 하고 있는데 아로미가 왕따 되고 싶나봐요. 우리 아로미는 나쁜 아이네요. 레디도 안 하고 아로미 정말 나쁜 애예요. 어, 아로미가 이제서야 레디하네요. 아로미는 정말 느린 것 같아요. 우리 에바니가 누군가한테 납치를 당한 것 같은데 제가 다시 에바니를 구해왔어요. 자, 에바니와 함께 게임을 한번 시작합시다. 갑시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 또 망치를 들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망치와 망치 둘이 때리지 말고 제가 한 대씩 때릴게요, 그냥. 왜냐하면 둘이 망치 데미지가 다르기 때문에. 자, 우리 이쪽으로 오세요. 둘이 맞아보세요.
자, 아까 그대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은 카이가 한 대씩 때려서 죽는 사람이 벌칙할 거예요.
쌍충이, 쌍충이.
자, 여러분들 잘 들어요. 룰 변경됐어요. 조용히 하시고 잘 들어요. 자, 가위바위보로 할 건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은 카이가 한 대씩 때릴 건데요. 카이가 한 대씩 때려서 죽은 사람은 벌칙이 있어요.
왜 하필 카이형이에요?
왜냐면 둘이 망치 데미지가 다르잖아요.
아, 똑같은데 데미지?
아! 때리면 안 되죠. 아로미가 에바니를 때렸으니까 에바니는 한번 죽어야 돼요. 안녕히 가세요, 에반씨. 우리 아, 착한 아로미 덕분에 에바니가 죽었어요.
기분 안 나빠요.
네?
기분 안 나빠요.
아, 왜 죽여요? 아니, 가위바위보로 할 건데 피가 없으면은,
아파.
저 가, 저 못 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가위바위보 하지 않았는데 망치로 때리면은 피가 둘 다 다르니까 공평하게 피를 똑같이 하기 위해서 때린 거예요.
아, 네, 죄송합니다.
지금 아로미가 피가 없으니까 아로미가 한번 죽어야 돼요.
네, 저기,
자, 둘 다 이제 앞으로 오세요. 둘 다 피 꽉 찼죠? 이제 좋아요. 자, 그러면은 불, 벌칙을 뭘로 정할 거야, 벌칙?
앙상충
죽이는 거예요.
아니에요. 벌칙을 죽이는 건 기본적인 거고, 진 사람은, 음, 아, 진 사람은 노예되는 거 어때요?
신고! 네?
하루?
제 노예가 아니라, 진, 만약에 에바니가 지면은 에바니가 아로미의 노예가 되, 하루 노예가 되는 거고, 아로미가 이기면은 아로미가 에바니, 에바니의 주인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진 사람이 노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아, 네. 아동이 형한테요. 피피 해달라고 해주세요.
알겠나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은, 일단 그거는 마지막에 하고, 우선 처음에는, 어, 노래 부르기 어때요? 노래 부르기. 진 사람은 벌칙으로 노래 부르기 어때요?
너해 그 하나
좋아요. 그럼 진 사람은 노예하기로 할게요. 노예. 아, 아, 노예가 아니라 노래 부르기 할게요. 노래 부르기. 왜 이렇게 헷갈리냐, 노래랑 노래랑. 어, 진 사람은 노래 부르기 할게요.
의미
그러면 둘 다 제 앞 카이 앞으로 빨리 오세요.
내게
아, 둘 다 카이 앞으로 오라고 빨리.
예, 예.
자, 가위바위보 시작할게요. 채팅창에다가 가위 주먹 보중해서 빨리 아무, 아무거나 하나 치세요. 자, 준비됐나요, 둘 다?
네.
채팅창에 쳐놨나요?
네.
자, 그러면 갑니다. 안 내면 한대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에바니가 이겼으니까요. 우리 아로미 한 대 맞으세요.
아파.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채팅창으로 준비를 해주시고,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너무 늦게 냈어요. 아로미가 너무 늦게 냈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안, 채팅창에 미리 준비해주시고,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보복 다시 한번 다시 준비해주시고, 안 내면 한대 가위바위보.
보, 아, 오타 났어요. 다시 한번. 안 내면 바보 가위바위보. 보아 주먹. 에바니가 보, 아로미가 주먹. 한 명 와주세요. 일로 와요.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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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세요. 아, 싸우는 거 아니야. 자, 빠르게 빠르게. 안 내면 안 돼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안 내면 안 돼 가위바위보. 아, 아로미가 오타가 많이 나요. 싸우지 마요. 서로 싸우면 안 돼요. 다음 판에 이어서 해야 되니까.
아유.
음, 다음 판에 이어서 아로미가 두 대를 맞았죠? 아로미가 <laughs> 두 대를 맞았기 때문에 다음 판에서는 아로미에게 두 대를 때린 다음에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짧은 점 이해해 주세요. 아로미 누가 바보라고 적었어요? 이거 노림수가 있었네. 이거 에바니 레디, 레디 해주세요. 아, 에바니가 또 납치를 당했어요. 어? 아, 아, 아? 에바나! 에바나! 이제 컴퓨터 그만하고 잠자야지. 네, 엄마. 지금 이거, 이거, 이건가요? 아, 이건가요? 에바나! 컴퓨터 그만하고 밥 먹자. 예, 엄마. 컴퓨터 그 좀, 저, 조금만 더 해야 되는데. 여러분 죽여! 컴퓨터 빨리 안 꺼! 네, 아빠. 아이, 좋아하고 싶은데. 하면서 컴퓨터를 꺼버렸다는 사실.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출전을 눌러주세요. 즐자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 빠르게 즐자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아로미 대 에바니의 초대박 노래 부르기 벌칙 대결은 이렇게 무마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날이 되는 날 다시 한번 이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최고의 플레이. 시간 다 됐어. 탁월합니다.